구속이 됐으니까 이제 이 진실이 밝혀질 가능성이 높아졌어 하는 사건들 중에 저는 이재명 대통령 살인미수 사건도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있습니다.
그때 엄청나게 이상하게 처리가 됐어요, 이 사건이. 그 영상은 저희가 여러 번 봤는데 그때 나오셨을 때도 틀어서 봤고. 그 물 청소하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자, 그때 이제 사건 발생, 그때 현장에 계셨잖아요, 실제로.
예, 현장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더 잘 아실 텐데 사건 발생 시간 순으로 저희가 정리해 놓은 게 있어요. 그 영상 한번 봅시다. 그때.
왼쪽
자, 11시 6분께
목 있는 데입니다. 목.
순찰차가 등장을 해서 저기서 생수통을 꺼냅니다. 갑자기.
촬영을 하면서도 햇빛이 막 들어오니까 실제로 못했거든요.
봉고차에서.
물청소하는 게 급했던 거죠.
그렇죠. 우산으로 저렇게 가려놓고 저기 쓰러져서 피 흘렸는 곳이거든요.
아, 근데 저기를 둘러쌀 이유가 없죠. 지금.
저렇게 경찰들을 둘러싸고
네.
아, 와이셔츠 안 걸렸.
생수를 꺼내서 하고 그다음에는 순찰차에서 물통을 가져와요. 어딘가에서 물을 다 담아왔다는 거죠. 저걸.
혈연하고
저런 거는 순찰차에 원래 가지고 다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딘가에서 정말 가지고 온 거죠.
그죠. 급히 가져와가지고 현장을 처음에는 생수로 뿌리고 그것도 부족해가지고 이제 순찰차가 바켓을 <laughs> 물을 담아와가지고 지금
많이 흘리시
근데 저보다 더 중요한 거는 그 우산과 경찰로서 그 현장을 가렸다는 게 중요하죠.
예. 그렇죠. 못 보게.
사건 현장이 공개되는 것을 막은 겁니다.
다시 한번 봅시다. 처음부터.
데입니다. 왼쪽
저 봉고차가 갑자기
목 있는 데입니다. 목.
도착해서 봉고차에서 생수차를 꺼냈다.
저는 그거를 갖다가 이 촬영
저기서 수도 꼭지를 연결할 수도 없고 하니까 생수를 사온 거예요.
했거든요.
정말 급하니까 저랬던 거거든요.
급하니까. 그리고
그러니까 저 현장을 저렇게 철저하게 봉쇄할 필요는 없는 거죠.
그리고 원래는 저게 아니라 폴리스 라인을 쳐야 됩니다.
그렇죠.
사람들이 못 가게 폴리스 라인을 치고 현장을 보존을 해야 되는데 보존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물청소를 해서 증거 인멸.
저 사람들 왜 저렇게 해서 빙 둘러섰겠어요. 사진 못 찍게 하려는 거예요.
맞습니다. 저 유튜버들이 옆에 있었으니까.
그런 겁니다.
유튜버들이 찍거나 사진을 못 찍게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증거인멸이지 저게.
<laughs> 증거인멸이기도 하지만 그 참혹한 현장이 국민들한테 알려지는 것을 막는 거예요.
저건 증거인멸. 그러니까 증거인멸이죠.
예.
그러니까 절대 경찰관들은 스스로 저런 판단을 하지 않거든요.
저 그때 나오셨을 때 저 사건 직후에도 나오셔서 두 분이 얘기를 하셨는데 그 현장 경찰들이 저렇게 판단했을 리가 없다.
그
예.
맞습니다. 예.
그렇잖아요. 두 분 평생 경찰 하셨지만 저렇게 할 리가 없잖아요.
맞습니다.
뭐 사건 현장을 무수히 가봤지만 저렇게 물청소를 한다는 건 한 적도 없고 본 적도 없고 <laughs> 듣도 보도 못한 일이죠, 정말.
근데 저렇게 사람들 삥 둘러싸 있잖아요.
네.
그리고 생수를 꺼내오잖아요.
예.
그 저 봉고 차량은
경찰서에 아마 형사 차량인 것 같아요.
기동대 차량인 것 같죠.
예.
네, 형사 차량.
그리고 순찰차가 조금 있다가 1분 있다 도착하거든요.
네.
그 순찰 차량은 근처에 있는 순찰차 중에 어디 가서 뭐 그 빗자루하고 뭐 가져와라 그랬더니 아마 서로 가가지고 거기서 물도 담고 그리고 쓰레기도 가져온 거, 빗자루 가져온 거 같죠?
예.
네.
빗자루를 평상시 넣고 다닐 리가 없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저거는 누가 시킨 거냐면 스스로 했을 리는 절대 없고 형사와 지구대를 모두 지시를 할 수 있는 그 위에 경찰서장급 이상이 지시를 한 거죠.
그렇죠.
경찰서장도 사건 현장을 저렇게 우산을 가지고 아니면 경찰로서 이렇게 촬영을 막는 이런 행위를 할 필요가 전혀 필요성이 없는데.
저것도 시킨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우산으로 막아라 뭐 이런 거.
예, 예.
예.
저 우산은 사실 이재명 대표가 쓰러져 계실 때 그때 이제 좀 안 좋으니까 우리 민주당 쪽에서 우산을 가지고 대표를 또 삥 둘러쌌습니다. 그때 대표가 있을 때는 이제 대표를 보호하고 또 이렇게 대표가 참혹하게 쓰러져 있으니까 우산으로 막았는데, 대표가 떠나고 난 뒤에 피 흘린 현장을 우산을 가지고 막고 또 사람을 경찰로서 둘러싸는 것은 우리 대표를 보호할 때하고 반대의 이유가 있는 거예요.
예. 예. 그 현장이 사진이 찍히거나 영상이 찍히는 걸 막으려고 했던 거잖아요.
맞습니다. 그 파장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그 참혹한 현장을 가린 겁니다.
그리고 그건 저절로, 그러니까 아무도 안 시켰는데 경찰 그런 판단했을 리는 없잖아요.
없죠.
갑자기 경찰들끼리 자 가서 아무도 없으면 뺑 둘러싸. 말이 안 되잖아요.
말도 안 되죠. 말도 안 되고 뭐 저런 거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일들인데 저런 일을 했다는 건 누군가 지시를 했다고 봐야죠.
그리고 뭐 물 없어 물 그러면 뭐 생수 있는데요. 그거라도 가져와 이렇게 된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리고 있는 거 가져온 것도 아니고 보니까 사서 온 것 같은데 그러니까 급하게 사서라도 필요할 예, 그 살 만한 그런 필요가 있었던 거죠.
물 뿌려. 물이 어디 있습니까? 뭐 사서라도 해 이렇게 된
그렇죠.
예.
거잖아요.
예예.
그리고 순찰차는 가까이 있는 그 경찰서 가가지고 경찰서에 가서
네. 경찰서든 어디든 가서 청소 도구를 갖고 온 거죠.
지구대 파출소에 가면 다 있습니다.
파출소에 가든 파출소에 청소도구 가져와.
예.
예.
청소 도구 갖고 간 거죠.
거기서 이제 수도꼭지 물 틀어가지고 담아오고 그렇게 한 거잖아요.
네.
그 누가 지시한 거잖아요. 확실히.
그렇습니다.
100%죠. 지시는.
지시한 거죠.
지금
예.
예.
물만 갖고 하면은 경찰 변명이 이제 그 참혹한 현장을 시민들이 보니까 했다 하는데, 가린 거 오늘 이제 유심히 보니까 우산으로 가리고 경찰로서 그걸 가려갖고 완전히 은폐를 하려는 거는 그거는 경찰로서는 전혀 필요성이 없는 일을 한 거예요.
예. 물을 뿌리는 것도 말도 안 되잖아.
말도 안 됩니다.
말도 안 되죠.
말도 안 되죠. 근데 이제 변명은 지금 말씀하신 대로 너무 참혹한 현장이라 이렇게 하려고 하더라도 저렇게 가린 건 말이 안 되잖아요.
예.
예, 어떤 식으로도 설명이 안 되는데 그 뒤로도 이상한 일이 많이 일어났잖아요.
맞습니다. 국정원의 대테러 상황실에서 축소 은폐한 보고서가 나왔었. 저기 나오네요.
예.
네, 그러니까 나왔었는데 저걸 과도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양날을 갈아가지고 검으로 만든 18cm 칼이었는데 그걸 과도라고 하고 보통 60, 70대 노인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60대 남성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거든요.
그렇지.
노인, 어린이, 아줌마 이런 말 안 쓰죠. 근데 노인이라고 썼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대테러 종합실에서 누가 노인이라고 그래요.
그렇죠.
60대 남성인지 여성인지 구분해서 쓰는 거지, 정보를.
어린이란 말도 안 써요. 여아, 남아 이런 식으로 쓰거든요. 노인이란 말을 쓰지를 않고.
그런데 이걸 보면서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게 작년 올해 예.
이거부터 얘기해요.
예.
<laughs>
이거부터 위원장님 얘기를 해요.
네. 그리고 목 부위 1cm 열상이라고 했었 열상이라는 건 긁힌 상처라는 뜻이잖아요.
예.
그런데 그게 아니라 그 거의 경정맥 손상에 이르는 자상, 깊은 자상이었었거든요.
출혈량이 적은 상태, 노인.
출혈량이 적은 게 아니라 바닥에 흥건하게.
과도 노인 출혈량 없어.
그럼요. 네.
열상 긁혔네. 별거 아니구나. 이거 아니야.
별거 아니네. 그렇죠.
이게 대테러 종합실에서 낼 수 있는 내용이 아니잖아, 이게.
그럼요. 그러니까 노인이라는 것부터 시작해서 그냥 그 노인이 그 힘없는 노인이 그냥 슬쩍 해 가지고 좀 긁혔네 이 정도 느낌을 주는 보고서입니다.
기가 막히는 상황입니다.
저 내용을 보자면, 그죠?
제가 현장에 있지 않았습니까?
예.
현장에서 응급 조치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때는 이게 진짜 그 생명이 경각에 달렸고 전부가 침통해서 어찌 되는 상황인지 하고 완전 비상 상황이었는데 저 보고서를 보면 별거 아닌 상황으로
예. 별거 아닌 상황.
그렇죠.
걱정 안 해도 되는 그런 사소함.
그러니까 안철수 의원은 아직도 별거 아닌데 누워 있었다고 말하는, 예.
그렇죠. "누워 있는 모습이 구차하다." 뭐 이런 얘기를 했었죠. 그랬는데 그리고 저게 저 보고서가 거의 실시간으로 다 유출이 됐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저거를 그냥 보고하기 위한 게 아니라 국민들한테 알리고 "이건 정말 아무것도 아니야."라는 걸 알리기 위해서 일부러 유출을 했다고 볼 수밖에 없는 거죠.
밖으로 나간 거예요.
그렇죠. 일부러 내보낸 거라고
예.
저기 저 보고서도 잘못된 게 차량으로 이동 중인 저 말에 오해가 있는데 차 쪽으로 갔지 저걸 보면 차 타고 가는 사람인 것처럼 오해할 수 있는 그런 문구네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렇죠. 예.
자, 이 과도라는 것도 누군가 보고를 해서 과도라고 썼을 텐데 과도가 아닌 걸 과도라고 보고할 리가 있나요? 16cm짜리
18 센티미터짜리였었고
8cm.
18짜리 검인데,
네, 양날이 가려져 이렇게 갈아 가지고 아주 뾰족하게 만든 흉기였었죠.
예. 저 검, 지금 그 그림에 나오는 검, 저 검을 반대쪽을 갈고 길이가 손잡이만 빼가지고,
반대쪽을 또 갈았습니다.
네. 저거거든요.
예, 저 사이즈인데 저걸 보고 누가 과도라고 그래요.
저 밑에 거.
제가 현장에서 이제 체포하라 해갖고 체포를 시키고 그 흉기 찾아오라 하니까 흉기가 그 사람 밑에 있었어요. 그리고 흉기 한번 보자 하고 이렇게 딱 하는데 이게 번쩍번쩍 하면서 그 고조선 청동검이라고 제가 처음 이야기할 정도로 좀 세어서 보니까
그런 느낌이네요. 예.
그러네요, 진짜. 예.
저걸 보고 누가 과도라고 보고를 받고 썼을 텐데 누가 과도라고 할 것이며, 그다음 누가 긁혔다고 할 겁니까?
네.
피가 출출 났는데.
예.
그리고 말씀하셨듯이 노인이다.
네.
이렇게 보고하지도 않죠. 남성이야 여성이야 물어봤겠죠.
네.
당연히.
보면 아니까 남성인지 여성인지는 보면 아니까 보통 뭐 60대 남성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거든요.
네. 그리고 출혈량이 별로 없다. 이것도 막 거짓말이잖아요.
그때 뭐 피가 완전 그 셔츠를 다 적시고 밑에까지 다 흘러서 흥건한 상태였는데.
그게 전체적으로 다 거짓말을 한 거예요.
맞습니다.
그리고 그거를 밖으로 내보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초반에 기사로만 본 사람들은 이거 별거 아니구나 싶었어요.
네.
그런데 그 이후로도 이상한 건 또 이어지죠. 이거 테러 지정을 안 했잖아요.
네.
테러 지정할 필요 없다고 그랬죠.
최근에 이제 국정원
그 전에 말은 이제 재판에서 확정이 될 때까지 사실 수사를 해봐서 이제 결론을 짓는 것처럼 나중에 테러 지정 여부를 결정하겠다고 이야기해놓고 끝까지 안 했죠.
네.
이 대테러 센터가 국정원 관할인데 그 제1야당의 당 대표가 목에 찔려가지고 지금 생명의 경각에 달렸는데 테러가 인지 아닌지 재판 끝나고 나서 결정할게요.
네.
이게 말이 됩니까?
말이 안 되죠. 왜냐하면 가장 먼저 가동해야 되는 게 합수수사팀입니다.
그러니까.
합동수사팀이 가서 테러 여부를 지정을 해야 되고 이 합동수사팀을 움직이는 게 국정원의 대테러센터거든요.
네.
그런데 그걸 전혀 하지 않고 대법원 선고가 끝난 다음에 하겠다라고 해서 다 끝났는데도 그때도 지정을 안 하고 3개월을 미적미적하고 있다가 4월 4일 탄핵이 되기 전날에 국정원에서 보고서가 하나 나옵니다.
탄핵 전날에?
탄핵 전날에. 그러니까 그거는 조기 대선이 예상이 될 시점에 갑자기 부랴부랴 보고서를 급조를 한 거라고밖에 볼 수가 없는데 그 보고서를 누가 썼냐면 국정원장의 특보라고 하는 김상민 전 검사가 썼습니다.
법률특보 김건희 씨가 이 사람 특별히 봐주라고 했던 그
법률특보. 그렇죠.
의창구
사람.
맞습니다.
출마했다가 경선.
예.
예, 김건희 씨가 명태균 씨한테 이 사람 꼭 국회의원 만들어야 된다고 했던 그 사람.
그 사람입니다. 근데 이제 그 사람이 보고서를 썼는데 뭐라고 썼냐면 제목 자체가 야당 대표 커터칼 살인 미수 사건 테러 해당 여부입니다.
커터칼 아니잖아.
커터칼. 아니 대법원에서 흉기라는 게 다 나왔는데 커터칼, 심지어 과도도 아니라 커터칼로 더 내려갔어요.
실물을 다 봤잖아요. 저거 보고 나서 이제 저런 소리 했기 때문에 그 의도가 실린 거죠.
그럼요. 그렇죠.
의도가 실린 거죠.
그 결과가 거기에 결론을 뭐라고 썼냐면
예.
더군다나 국정원이
국정원에서 커터칼로 인한 살인 미수 사건은 테러에 해당하지 않고 설령 해당하더라도 테러로 지정할 실익이 없다라는 말도 안 되는 글을 썼거든요.
실익이 없다.
실익이 없기는 테러 방지법에 따르면 테러로 지정이 되면요.
실익이 없죠. 국민의 힘에는 실익이 없는 거예요.
아, 실이 있죠. 실. 국민의힘에는 실이 있죠. 예. 근데 테러로 지정이 되면 이게 형량이 가해자는 형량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그리고 수사 범위가 달라져요.
예.
범위가 달라지고 피해자는 국가에서 보호를 해야 되는 피해자가 됩니다. 근데 그걸 전혀 하고 싶지가 않은 거죠. 그래서 그 전날.
그거는 이 대테러 상황실이라는 게 생각해 봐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영화에서 보듯이 뭐 폭발물, 그러니까 이게 테러냐 아니냐를 순간적으로 가늠해서 필요한 수사 자원을 최대한 동원하려고 대테러 센터를 둔 거거든요.
맞습니다.
근데 재판 다 끝나고 나서 <laughs>
그죠.
그때는 실익이 없어요, 진짜로.
그리고 몇 개월 있다가 몇 개월이나 있다가 아 이거 테러가 아니었어.
예.
그리고 테러였다고 해도 이제는 실익이, 그때는 실익이 없죠.
예.
말도 안 되는 짓을 한 거예요. 대테러 센터도 국정원이. 그런 국정원은 근데 대통령의 직속기관이거든요.
그렇죠.
맞습니다.
누가 이렇게 했겠느냐. 그리고 법률특보라는 사람이 왜 갑자기 부랴부랴 이거를 탄핵 전날에 이걸 썼겠느냐. 여러 가지 의도가 다분히 보이는 거죠.
정치적인 의도가 명백하지. 4월 3일이라 하는 것은 4월 4일 이제 거의 확실시되는 탄핵으로 대통령 선거가 되고 그러면 이게 분명히 이슈가 될 것 같으니까 그런 걸 미리 예방하기 위해서 부랴부랴 탄핵 하루 전에 이래 보고서를 만든 건 날짜가 정치적인 의도를 명백히 드러내는.
조기 대선이 되면 그러면 또다시 이재명 다시 살인미수 그게 불거질 수 있으니까 그때 아 이게 테러 아니었어 라고 하려고
예.
공식적인 보고서를 쓴 거죠.
공식적인 보고서를 그때 미리 낸 것이다.
네.
예.
예.
그리고 그 공식적인 보고서도 정상적인 절차가 아니고 아주 이례적으로, 그리고 기획팀에서 이제 그런 보고서를 만드는데 법률 특보라는 사람한테 특별히 부탁을 해서 이런 걸 만들었기 때문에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이런 결론을 못 내니까 법률 특보에 특별히 부탁해서 이런 걸 만들었다.
그게 누군가가 지금 수사 초동 단계부터 물 청소해라 경찰한테.
예. 가려라.
그리고 대테러 센터에서는 이런 식으로 뿌려라.
네.
예.
내용을 축소시켜서 뿌려라.
네.
그리고 그 이후로 테러 지정하지 마라.
네.
지속적으로 대테러 센터나 경찰을 지휘할 수 있는 누군가가 이걸 컨트롤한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그리고 살짝 빠진 거 좀 얘기를 하자면 당시에 그 피 묻은 혈흔이 잔뜩 묻은 셔츠도 제대로 수거를 하지 않아 가지고 의료 폐기물에서 발견이 됐었죠.
예. 그렇죠. 그래서 비서가 나중에 이재명 대통령 비서가 나중에 그걸 걷어왔어요.
맞습니다.
이거 어디 갔냐 그래가지고.
걷어왔습니다.
경찰의 이야기에서 경찰이 수고했습니다.
그렇죠.
근데 경찰이 이걸 안 가지고 있었잖아.
안 가지고 있어갖고
맞아요.
예.
그것 셔츠 내놔라.
예.
그러니까 셔츠가 저기 있다더라. 가서 가져온나 해갖고 진주에 가서 가져왔습니다.
그걸 찾아낸 사람은 비서예요.
예.
맞습니다. 민주당 당직자였습니다.
당직자.
네.
갑자기 성함 생각이 안 나네.
갑자기 저도 생각이 안 나는데 통통하신 분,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예.
저희가 인터뷰도 했는데. 예.
통통한
예? 김지호.
김지호.
예.
<laughs> 예.
아, 김지호 대변인. 네네.
예.
그리고 또 한 가지가 당시에 그 당적을 공개를 안 했었는데 초반에 민주당이라고 이야기가 나왔어요. 원래 이 사람은 국힘 당원이다가 이 김진성 씨가 국힘 당원이다가 나중에 위장해가지고 민주당 당원인 것처럼 위장해서 가입을 했었는데
그런데 민주당 당원이라고 말하고 국힘 당원이라고 하는 대목은 또 사라져버려요.
맞습니다.
밝히지 않았어요. 그때는 야 원래 무슨 당원이었는지 얘기해라라고 했더니 아, 이거 정당법에 의해서 밝힐 수 없다.
당적은 법에 의해서.
그러면 민주당이라고는 왜 누가 어떤 의도로 얘기를 했냐는 거죠.
경찰에서 나온 건데.
경찰에서 나온 건데.
자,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럼 수사는 제대로 했냐 나중에 김진성 씨에 대한 수사도 도대체 어떻게 진행된지가 알 수가 없고 배후도 없다, 단독범이다, 수사 다 끝나버렸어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현장
어제 제가 수사에 책임이 있는 분하고 통화를 상당히 오래 했는데 자기 경찰들은 수사에 관해서 할 건 다 했다. 김진성 씨의 카드나 뭐 통화 내역이나 여러 가지 할 거는 다 했다. 요래 주장을 이제 하더라고요. 그래 억울하다는 그런 식으로 이제 기자들한테도 충분히 납득될 정도로 했다 하는데 국민들이 보거나 우리가 볼 때는 너무나 좀 부족한 수사였다.
배후 수사가 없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렇죠.
배후 수사가 원래 이런 큰 사건이 나면 이 사람의 판단에 영향을 미친 것까지 다 찾아보거든요.
그러니까 맞습니다.
어떤 방송을 봤는지 어떤 집회에 갔는지부터 시작해가지고.
예,
그리고 이 사람이 경제적으로 굉장히 곤란했다고 하는데 그러면 그동안 일을 하지 않고 계속 그 이재명 대표를 따라다닌 동안 경제적으로 누가 지원을 해줬는지 현장까지 데려다 줬다는 이른바 벤츠남에 대한 수사도 제대로 안 됐죠.
그러니까
원래 이런 사람들이 다 방조범이 되는 거거든요.
벤츠남도 굉장히 이상하죠.
맞습니다.
특정 교회에서 뭔가 지원을 해줬다 이런 얘기도 있지 않았습니까?
아니, 지원해 준 게 아니고 벤츠남이 그 강서에 있는 세계로
있었죠.
네.
교회 손현보 목사 세계로 교회 신도였다
네, 네.
예.
하는 게 밝혀졌으면 그 연관성을 충분히 수사를 했었어요.
그때 당시만 해도 세계로 교회하고 김관훈 목사하고 전광훈 목사하고 같은 진영이었거든요.
네.
나중에 갈라졌지만.
네, 네.
근데 전광훈 목사 그 마을 있지 않습니까? 그 마을을 언급하잖아요.
자유마을. 자유마을 맞습니다.
자유마을.
남기는 글에서 자유마을이 나옵니다.
예. 자유마을에 대한 언급도 하고 그러면 전광훈 목사하고 연관성도 조사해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이걸 정말 테러라고 생각을 했다면 그 정도로 수사를 했어야죠.
남기는 말 거기에 사람들이 그래 궁금했고 김진성이도 공개를 하고 싶었는데 그거를 경찰이 공개를 안 했죠.
공개하지 말라고. 거기에 이제 자유마을이 들어있었거든요. 그래서 공개 안 했다고 저는 생각이
맞습니다.
예.
드는데.
네.
김건희 씨하고 전광훈 씨는 무척 관계 아닙니까?
가까운 관계죠.
가까운 관계예요. 무척. 통화하는 사이고. 그리고 최근에는 또 그 배후에 김건희 씨 가족이 있다는 주장도 있어요.
가족입니까?
가족이 아니니까 우리가 아는 거는 <laughs> 본인이고 그게 이제 어찌 되는가 하면
본인 아닙니까?
예.
김건희 씨의 계부인 김충식 씨의 지금 사실상에 또 내연녀가 있는데 그분이 폭탄 발언을 한
잠깐만요. 그러니까 김충식 씨는 최은순 씨의
거예요.
최은순 씨.
남자다.
예, 사실혼 관계에 있다 이래 돼 있죠.
근데 김건희 씨 계부라고 할 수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런 관계에 있는 김충식 씨.
예, 예,
근데 김충식 씨가 지금은 동거인이 또 따로 있는데 그 동거인의 폭로가 최근에
예, 예.
어떤 유튜브에서
있었죠.
유튜브를 통해서
주장.
나왔습니다.
예, 주장.
네.
그
사실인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주장이 있어요.
녹음이 그대로 나왔는데 그 내용을 보면 김건희 씨가 그 당시에 이재명 대표를 죽이려고 사람을 모집했다.
예.
그 장소가 아산이고 아산의 배방면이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김진성의 생활 근거지가 거기였다는 거죠.
그런 주장을 했습니다.
예.
예.
네, 그런 네, 주장을 했고 사실은 이제 김진성 씨가 남기는 글을 8페이지를 썼는데 거기에 판사가 4명이 등장합니다.
그런, 예.
그 판사가 김명수, 유창훈, 권순일, 김동연인데 전부 다 이재명의 범죄를 무죄로 판단을 하거나 영장을 기각한 이재명에게 유리하게 판단을 한 판사들이고 또 이제 이재명이 등장을 하는데 이 4명의 판사들을 굉장히 비난을 하면서 이재명을 죽이겠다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 4명의 판사가 노상원 수첩에 그대로 등장을 합니다.
그렇죠.
예, 이 4명이 그대로 등장하고 이재명도 수거 대상으로 등장을 하죠. 그렇다면 이 둘이가 연락을 했다라고 보기보다는 어떤 배후가 있고 그 배후가 김진성을 통해서 이거를 이렇게 해결을 하려고 했었는데 못하니까 노상원을 통해서 하려고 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예.
또 한 가지는 예.
물론 잠깐만요. 김충식 씨의 동거인이 주장하는 것에 어떤 물증은 없어요, 지금.
예.
없습니다. 예.
본인이 직접 등판해서 육성으로 그 말을 했고 그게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소개가 됐는데, 그리고 예를 들어서 뭐 아산 배방면이 김진성 씨 근거지다. 주소는 거기니까
예.
거기서 구했다라고 하지만 아직도 확인되거나 수사된 바는 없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이런 내용들도 다 수사를 해야 된다고 보거든요.
수사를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수사가 필요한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리고 또 한 가지 충고할 거는 그 김진성이 이재명 남기는 글이나 이재명 대표를 해한 그 이유가 종북 세력 그런 표현을 썼는데 이게 그 윤석열 내란, 그 계엄 쿠데타 할 때 나오는 그 용어하고 정확하게 일치하는 거죠.
예.
그렇죠.
그래서 이 이재명 살인미수 사건 나중에 의사들이 치료한 의사도 그랬죠.
네.
1mm만 비껴갔으면 사망했을 거라고.
네. 네.
천운으로 산 거예요. 천운으로.
경정맥을 손상을 했는데 그 바로 1mm 옆에 있는 경동맥만 조금 건드렸으면
예. 그래서 셔츠 기 때문에 비틀어져 가지고 조금 비틀어져서 살았다.
네.
그런 얘기를 했단 말이죠.
정말 훈련이 잘 된 거예요. 어디를 찌르면 바로 즉사할 수 있는지를 알고 훈련을 한 거죠.
그 당시에 사무실에서 그 위치를 표시해 놓고 찌르는 연습한 흔적이 있었죠.
목을 찌른 거죠.
그러니까요. 그건 또 이 양반이
예.
혼자서 그냥 한 것인가. 누군가가 이렇게 훈련하고 해야 된다는 걸 가르친 건 아닌가. 그것도 수사해 봐야 되잖아요.
그렇죠. 예.
자, 벽에 저거 찔린 장면들도 있거든요. 그때 빨간 아재가 직접 사무실에 가서 봤더니 그 사무실 내에도 여러 군데 구멍이 있어요.
떨어지기
저렇게.
붙어
사람의
칼로 무수히 찌른 거예요. 저렇게 계속.
목 높이.
예.
그렇죠. 예.
보시면 방향이 일정하잖아요. 딱 그렇게 그 각도로 한 연습을 한 겁니다.
목록보다
이 방향들이.
보시면 손가락을 콘크리트 벽입니다. 그래서 저기를
수없이 찌른 거예요. 콘크리트 벽을 얼마나 단련을 했는지. 그리고 저 바깥에 보면 또 나무를 세워놓고,
완전히 뚫렸어요.
목도리를 둘러 가지고.
예, 거기다 찌르는 연습도
손가락
네.
했단 말이죠.
정도가 들어가는 안에 배관 또는 단열재.
저걸 그냥 했나? 혼자서 떠올려가지고.
그러니까 인체에 대한 지식도 있어야 되고 칼을 찌르는 거에 대한 훈련도 돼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혼자서 했다고 보기에는 좀 누군가 도와줬을 거다라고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러니까요. 이런 훈련을 받은 사람이거나
네, 킬러한테 연습을 받은 겁니다. 이게 생각을 해보면 많은 군중들 앞에서 이 칼을 치기 들고 내리찍는 거는 제지를 받고 이라 하는데 딱 이런 상태에서 최단거리로 일로 찌르는 것은 은폐도 쉽고 치명적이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그걸 연습하는 장면이 봉하마을에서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요. 밑에서 위로 찔렀어요.
혼자서도.
있어요.
네.
그 영상도 남아 있습니다. 저렇게 기다리는 동안도 계속 연습했어요.
그렇죠.
밑에서 위로 찌르기로.
누구한테 배웠는지 정확한 자세로 숙달을 했기 때문에 이거는 전문적인 킬러한테 배웠을 가능성이 있고, 경찰이 그 흔적이 없다, 뭐 그 통장이나 카드나 전화에 흔적이 없다는데 진짜 킬러가 연결이 됐다면 그런 거 안 되는 상태로 저는.
당연히 그랬겠죠. 누가 <laughs> 통장으로 집어넣고.
계좌이체를 누가 하겠습니까?
그래서 계좌가 없고 통화가 없기 때문에 배후가 없다는 말은 그 믿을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맞습니다. 그래서 네, 저는 이재명 제거를 중심에 두고 모든 일련의 사건들을 좀 재배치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윤석열, 김건희 입장에서는 민주당만 없으면 되는데 그들이 생각할 때는 민주당은 이재명 일극체제잖아요.
충분한 조사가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봅니다.
이재명만 없으면 후보도 없는 거고 대선도 자기들이 이길 수 있고 그럼 자기들은 수사도 처벌도 받지 않는다라는 생각을 했을 거고 그렇다면 김진성을 통해서 없애려고 했는데 실패를 하니까 계엄을 통해서 없애려고 했는데 그것도 실패를 하니까 그 이후에 HID니 블랙요원이니를 통해서 계속해서 테러 위협까지 이어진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수 있는 거거든요.
그들의 역사는 사실은 이재명 대통령을 중심으로 놓고 보면은 이재명을 처음에는 검사를 통해 죽이려고 그랬는데 검사가 성공을 못하는 거예요. 실패하는 거예요, 계속. 그러니까 저런 테러가 한 번 있고 계엄을 통해 군인을 통해 죽이려는데 그것도 실패하죠.
맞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는 대선 기간 내내 이게 스나이퍼가 있다느니
비공식적으로. 네. 그렇죠.
예.
예.
또 다른 암살 계획이 계속 나왔잖아요.
네.
계속 이재명을 죽이려고 하는 역사예요.
맞습니다. 그래서 큰 줄기가 이재명 제거고 그 격가지로 모든 국가기관들이 다 동원이 돼서 이 테러의 국가기관들이 이 사건을 축소 은폐하려고 하고 국힘 의원들이 그 대선 기간 내내 테러를 자작극이라고 하고 조롱 비난하고 방탄유리 빼라고 하고 이런 것들이 격가지로 들어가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떻게 살아나나 몰라. <laughs> 자, 그래서 이거 특검에서 조사해야 되는 거 아닌가 싶어요.
예.
맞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계속 수사해라 수사해라 해도 현재의 검찰 경찰을 믿기가 힘들다. 그래서 이렇게 내란 세력과 연결이 되어 있다면 일단 내란 특검의 관련 사건으로 수사를 시작을 하다가 그럼 어차피 9월 10월쯤 되면 뭐 기간 연장이라든지 이런 걸 위해서 특검법이 개정이 될 거니까 그때 이 사건 자체를 수사 대상에 포함을 시켜가지고
공식적으로 포함시켜야 되는 게 아닌가 싶어요.
예.
특검으로 계속 조사를 해야 됩니다.
내란 특검에도 되지만 이건 김건희 특검에서도 가능한 거예요. 김건희가 지금 연루됐다고 주장하는 게 있으니까.
특검법 연장 혹은 재발의 할 텐데 새로운 그때 포함시켜야 되는 거 아니냐.
예.
네.
자, 너무 이상한 사건이거든요.
이상합니다.
자, 그리고.